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는 꿈. 그러니까 예지몽이라고도 해요. 뭐 물꿈을 꾼다거나 꿈에 뭐 이상한 동물이 막 나타났어요. 세 마리를 잡았는데 힘겨 잡고 집에로 왔다. 정말 큰 운이에요, 그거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 많은 분들이 바라고 있는 대운.
네.
대운이 온 걸 알아야.
그렇죠. 누구나 다 어떻게 보면 저도 대운이 들었다라는 건 미리 신님한테 여쭤는 보지만 그래도 모르고 지나가는 부분이 굉장히 많겠죠. 대운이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봐요. 운은 뭐 세 번이 들어선다라고 하는데 내가 스쳐가면 그 운을 잡지를 못하는 부분도 있잖아요. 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한 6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리는데 개개인의 차이도 있고 또 선생님들마다 다 틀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걸 꼭 참고를 해주십사 하고 부탁드리는 겁니다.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는 꿈. 손님들을 보거나 저를 보거나 뭐 이런 꿈들이 참 많이 보여져요. 그러니까 예지몽이라고도 해요. 예지몽이라 하는데 꿈이란 여러 가지 꿈이 있겠죠. 뭐 물꿈을 꾼다거나 또 하나 뭐 무서웠어요. 꿈에 뭐 이상한 동물이 막 나타났어요. 동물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운이 들어오는 꿈이라고 보면 물꿈, 또 동물로 따지면 쪽제비 꿈. 근데 이제 그 쪽제비가 산에서 막 내려온다든가 내려왔는데 무서워서 도망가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쪽제비를 내 품 안에 안았다든가, 대운이라는 건 쪽제비를 막 산에서 세 마리를 잡았는데 이거를 도망갈까봐 힘겨 잡고 집에로 왔다. 정말 큰 운이에요, 그거는. 그 대신 운이라는 건 잘 잡아야 돼요. 대운이라고 본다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선생님들한테 운이 들어왔다 하면 또 여쭤도 봐야 되겠죠. 또 이렇게 전문가분들한테 상담도 하셔야 되고 일반적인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러니까 상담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꿈, 그리고 동물, 쪽제비, 그리고 사람이 바뀌어요. 사람이 관계가 좀 많이 바뀝니다. 바뀌는 거는 잘 지냈던 사람도 등을 돌려서 새로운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된다 합니다. 그리고 주변 정리가 많이들 번잡스러워요. 주변 정리를 많이 해요. 뭐 깨끗이 한다든가 내가 안 드렸던 물건을 새로 이렇게 바꾼다든가 드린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커요. 주변의 환경이 바뀌어요. 환경은 여러 가지겠죠. 환경이 바뀐다는 거는 뭐 내가 어디를 뭘 사서 집을 사서 새로 들어가서 인테리어를 꾸민다든가 뭐 이렇게 많이 주변들이 뭔가 이렇게 잘 풀리려고 바뀌는 현상이 있다. 이렇게 직장 이동도 포함이 될 수 있죠.
주변 환경도 포함되나요?
직장 대운이라고 하면 직장 이동도 내가 잘 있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뭐 스카웃이 왔다든가, 또 하나 뭐 다른 분이, 다른 내가 아는 지인들이 뭐 여기가 좀 나니까 이걸 한번 해봐라. 고지식함이 굉장히 컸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그러고 마음을 바꾸는 거, 그것도 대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쁜 연이 없어지고 좋은 인연이 주변에 많이 생긴다. 좋은 인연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갈리는 거죠. 좋은 사람은 들어오고 안 좋았던 분들은, 안 좋았던 사람들은 좀 이렇게 등을 돌려서 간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운이라는 건 귀인의 덕도 크다. 귀인이라고 해서 모르는, 생판 모르는 사람이 들어오진 않잖아요. 또 하나 내가 도와줄게, 한번 해볼래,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고지식하고 생각이 많은 사람은 의심을 먼저 하겠죠. 근데 대운이 들어오는 현상이 이런 현상들이니 그런 것도 의심치 마시고 생각도 해보시고 이렇게 가셔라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새로운 도전을 하게 돼요. 내가 꿈꾸지 못했던, 내가 해보지 못했던, 그전엔 내가 설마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어떡하지? 막 이러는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근데 도전인 정신이 굉장히 크게 옵니다. 그래, 내가 믿져야 본전이지.
오.
한번 해보자. 뭐 이런 경우. 또 그리고 의심만 막 했었는데 생각이 바뀌어요. 생각이 바뀌어서 그래, 내가 도전을 뭐 한번 해봐서 밑져야 본전이니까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 도전 정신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대운이다 라고 들어오는 운이 들어오는 현상이다 라고 봅니다. 대운이 비교적 비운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비운으로 돌아서지 않게 좋은 일들만 있으시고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